여러분들 이거 흔히 보셨죠? 저도 이거를 되게 많이 봤는데 저도 이번에 알았어요. 이거는 스파클라라고 해요. 자, 한번 켜볼게요. 아, 여러분들 불조심. 우! 자, 여러분들, 자, 미리 챙겨갈 일이 있으면 좋겠다요. 이번에는 대자예요. 자, 작은 거 너무 감질나. 큰 거 하자. 큰 거 하자. 오케이, 알았어요. 큰 거에. 좋다. 뭔가 옛날 생각나지 않나요? 학창시절 때 갔던 수학여행, 수련회 그런 데 갔을 때 그런 느낌도 들고 너무 좋지 않나요? 오, 막 보세요. 그리고 친구들끼리 또 여러 명이서 모이면 그런 거 하잖아요. 야, 너는 L 해. 난 O 할게. V, E. 그러면서 L, O, V. 자, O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한 다음에 다 같이 친구 한 명은 L, 한 명은 L, 그 한 명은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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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O 이거 하면서 사진 찍으면 L, O, V 그러고 하잖아요. 파도가 잔잔하게 치고 있고 저녁이라 갈매기는 둥지로 날아가 버렸고 우리는 이렇게 서로 이렇게 바닷길, 한적한 바닷길을 걸으면서 이렇게 딱 돌리면서 옆에 썸녀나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 아니면 애인, 사귄 지 오래된 애인데 나랑 결혼해 줄래? 아, 로맨틱해. 로맨틱하다. 관광지에 가서 바닷가에 갔는데 폭죽 파는 아저씨 아줌마들 있잖아요. 괜히 이런 거 하나에 천 원 주고 바가지 쓰임 당하지 마시고요. 미리 사셔서 돈도 절약하시고 그 돈으로 차라리 그 관광지 특산물을 드시라고요. 관광지에서 파는 특산물을 맛있게 드세요. 이런 폭죽 같은 거, 이런 스파클라 팔 거라고 예상하셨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인생은 이렇게 짧은 불꽃 같습니다. 여러분들, 살아계실 때 많은 추억을 쌓으세요. 스파클라와 함께.